올해 내수 확대의 중요 기회 차종별 현금 및 중복 할인 폭 넓혀 이달 말 정부가 제시한 승용차 개별 소비세 70% 인하 혜택 종료를 앞두고 완성차 회사들이 막바지 최대 할인 프로모션에 들어갔다. 상승세인 현대차는 전달과 변동이 거의 없으며 기아차는 주력 제품의 할인폭을 키웠다. 쌍용차는 추가 혜택이 주어지는 선착순 한정 세일 페스타, 한국GM은 취득세와 자동차세 지원 및 마이너스 할부 프로그램을 내세웠다. 르노삼성은 차종별 최대 폭의 현금 할인에 각종 용품 장착 지원을 통해 반등에 나선다. 다음은 각사가 제시한 6월 판매조건. 현대차 기본 할인 차종과 금액은 지난달과 동일하다. i30와 벨로스터는 각 기본 할인 50만원을 제공하고 배기량 1700cc 미만 차 보유자는 아반떼, 신형 제외와 투싼, 산타페에 20만원, 소나타, 해브 제외는 30만원을 지원한다. 제네시스 브랜드는 G70, G80, G90에 한해 1.25에서 25% 저금리 할부를 제공하며 G80의 경우 품질 체험 시승 후 구매하면 100만원을 깎아준다. 신형 G80 제외. 이외에도 주요 차종에 대해 할부금 감면 이벤트도 진행한다. 금리 4.5에서 5.0%의 표준형 할부를 이용하면 초기 할부금을 회사가 대신 내주는 방식이다. 36개월은 원금의 4%, 48개월과 60개월은 각 3%를 지원한다. 대상 차는 아이오닉, EV 제외, 벨로스터, N 제외, i30, 아반떼, 신형 제외, 코나, EV, 해브 제외, 투싼이다. 직계 존비속 및 배우자 중 현대차 신차 구매 이력이 있는 2030 세대가 차를 구입할 경우 2대 구매 시 20만원, 3대 구매 시 30만원, 4대 이상 구매 시 50만원 할인해준다. 차종은 아반떼, 신형 제외, 아이오닉, EV 제외, 벨로스터, N 포함, i30, 소나타, 해브 제외, 코나, EV, 해브 제외, 투싼이다.
이와 함께 10년 이상 노후차 보유자는 일부 차종에 한해 30만 원을 할인하며 카마스터, 영업사원을 굿프렌드에 등록한 후 1개월 이후 구매 시 10만 원을 깎아준다. 기아차 차종별 할인은 모닝 20만원, K3 70만원, 스포티지 50만원이며 월별 생산 조건에 따라 최대 100만원까지 추가 혜택을 받을 수 있다. 이와 함께 36개월 동안 1.0% 저금리 할부를 이용할 경우 10만에서 30만원 할인이 주어진다. 주력 제품인 카니발의 할인도 넓혔다. 6월 카니발을 구입하는 개인은 최대 280만원의 혜택을 받을 수 있다. 구체적으로는 월별 생산 조건 최대 200만원과 특별 타깃 조건 최대 80만원, 10년 경과 노후차 보유 시 30만원, 아비차 보유 시 50만원 등이다. 초기 구매 부담을 낮추는 할부 프로그램도 운영한다. 대상 차종은 K3, K7, 스팅어, K9, 소울, 니로 헤브, 스토닉, 스포티지, 카니발, 봉고, 개인택시 K5, K7 등이며 12개월 무이자 할부 혜택과 36개월 3. 9% 특별 금리를 적용한다. 10년 경과한 노후차 보유자는 30만 원을 지원하며 경차와 전기차, 모하비 제외, 개인 출고자 중 별도의 약정서를 작성하면 주요 차종에 대해 5년간 최대 50%의 중고차 장가를 보장해주는 프로그램은 이달에도 유지한다. 스팅어는 1.5% 할인 또는 1.0% 스마트 저금리 할부 36개월와 셀렉션 중 한 가지를 선택할 수 있다. 셀렉션은 현대카드 기프트카드 50만원과 태블릿 PC이며 셀렉션은 면도날과 분야별 남성 종합지 36개월 정기구독권 등이다. 이외에도 K9은 3.0% 할인 또는 1.0%의 저금리 할부 구입 시 현금 150만원, 안마 의자와 1% 할인 중 선택할 수 있다. 또 6월 K9을 구입하는 개인 사업자 및 법인 사업자, 대표자, 외산차 보유 개인은 추가로 100만원을 할인해준다.
할인과 캐시백을 묶은 더블 캐시백 프로모션도 지난달과 동일하다. 현대카드 M으로 기아차를 구입하는 소비자는 차종별로 20만에서 50만원의 선보상 혜택이 주어진다. 이와 함께 6월 기아차 전시장을 방문하는 소비자를 대상으로 백화점 상품권과 기프티콘 등 경품을 제공하는 이벤트를 마련했다. 한국 GM 스파크는 1%의 이자를 소비자에게 돌려주는 마이너스 할부 프로그램을 진행한다. 이와 함께 개별 소비세 외 추가 세금 부담을 지원하는 이벤트를 6월까지 연장한다. 이를 통해 콤보 할부 프로그램 적용 시 스파크 LS, 밴 트림 제외 구매자에게 12년치 자동차세에 상응하는 120만원을 지원하며 말리부와 트랙스, 이쿼녹스 구매자는 차 가격의 7%에 해당하는 취득세를 지원한다. 이와 함께 말리부, 트랙스, 이쿼녹스 구매자는 36개월 전액 무이자 할부 프로그램 혹은 최초 1년간 월 1만원의 금액으로 차를 구입할 수 있는 만원의 행복 할부 프로그램을 제공한다. 해당 프로그램은 초기 구입 비용에 부담을 느끼는 소비자를 위한 맞춤형 할부 프로그램이다. 최초 1년간 월 1만원씩 납입하고 이후 3년간 4. 5% 이율을 적용한다. 노후차 보유자는 기간에 따라 최대 70만원의 추가 혜택을 제공하며 다마스와 라보 구매자 가운데 사업자를 대상으로 추가 20만원의 혜택을 제공한다. 또 의료업계 및 택배업계 종사자, 공무원을 대상으로 차종별로 20만에서 30만원을 특별 지원하며 다자녀 및 다문화 가정, 신혼부부, 교사, 교직원을 대상으로도 동일한 혜택을 제공한다. 쉐보레는 콜로라도의 경우 생산월에 따라 캠핑 텐트 또는 펜더 프로텍터 액세서리를 제공하는 프로모션을 진행한다. 이외에 카카오 모바일 플랫폼을 통한 트래버스 온라인 시승 이벤트를 6월 15일까지 진행한다. 카카오톡 플랫폼에서 단 몇 번의 클릭으로 간편하게 신청을 할 수 있으며 시승 완료 소비자를 대상으로 추첨을 통해 바디프렌드 안마의자 및 카즈미 에스닝 릴렉스 체어 등을 경품으로 제공한다.
르노삼성 SM6는 올해 가장 파격적인 혜택을 마련했다. 먼저 현금 구매 시 200만 원의 할인을 제공한다. 다만 SM6 중 가솔린 러 스페셜과 애쉬, 피밀프 애쉬 트림 구매 시 할인 혜택은 100만 원이며 렌터카와 택시는 대상에서 제외한다. 할부 구매 시에는 최대 72개월까지 무이자 할부 프로그램을 지원한다. 여기에 재구매 대상 더블 혜택으로 최대 200만 원의 추가 할인이 주어지고 의료기관 종사자를 비롯해 호국보훈자, 공무원, 교직원에게는 50만 원의 할인이 더 들어간다. QM6 구매자는 최대 150만 원 상당의 구입비 지원, 옵션, 용품, 보증 연장 또는 최대 50만 원의 현금 지원 혜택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다. 애쉬 트림 제외. 의료기관 종사자, 호국 보훈자, 공무원, 교직원 대상 50만 원의 추가 할인 혜택은 SM6와 동일하다. 또 신개